아파트 매매 전세 입주 시 부동산 중개 수수료 50% 할인해주는 부동산 50DC에서 알려드리는 울산광역시 아파트 중 실거래 최고 금액 대비 최근 실거래 금액 하락률 높은 아파트 탑5 지금 바로 시작하겠습니다. 첫 번째, 울산 북구 중산동 울산 오토밸리 로준파크 34평형 실거래 최고가 4억 원에서 최근 실거래 금액 2억 8,500만 원으로 1억 1,500만 원 하락 마이너스 29% 하락. 두 번째, 울산 북구 산하동 울산 블루마시티 서희스타일스 블루원 33평형 실거래 최고가 4억 6천만 원에서 최근 실거래 금액 3억 2천만 원으로 1억 4천만 원 하락 마이너스 30% 하락. 세 번째, 울산 북구 산하동 블루마시티 KCC 스위첸 34평형 실거래 최고가 5억 5천만 원에서 최근 실거래 금액 3억 8천만 원으로 1억 7천만 원 하락 마이너스 31% 하락. 네 번째, 울산 북구 신천동 극동 스타클래스 33평형 실거래 최고가 3억 8,700만 원에서 최근 실거래 금액 2억 6,200만 원으로 1억 2,500만 원 하락 마이너스 32% 하락. 마지막 다섯 번째, 울산 북구 산하동 울산 블루마시티 푸르지오 2차 34평형 실거래 최고가 4억 3천만 원에서 최근 실거래 금액 2억 7,300만 원으로 1억 5,700만 원 하락 마이너스 37% 하락. 이상입니다.